여러분, 매일 하는 양치질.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계신다면요? 치약 종류를 고르는데 많은 시간을 들이시나요? 사실 치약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양치질 시간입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3분 이상의 양치질을 권장합니다. 치약의 종류와 상관없이 올바른 시간 동안 꼼꼼하게 닦는 것이 핵심이죠. 양치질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눠야 합니다. 첫째, 앞니와 어금니 바깥쪽을 위아래로 닦기. 둘째, 치아 안쪽을 회전하듯 닦기. 셋째, 씹는 면을 앞뒤로 문질러 닦기. 특히 잇몸과 치아 사이를 깨끗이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3번 규칙적인 양치질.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구강 건강은 크게 달라질 거예요.